윈스턴 처칠의 혈관성 치매. 처칠의 생활 습관에는 도저히 건강한 말년을 기대하기 어려운 요소가 여럿 있었습니다. 평소 음주와 흡연을 즐겼으며 만성 고혈압에다 식사 습관 또한 무절제했습니다. 더욱이 세계대전이 발발하여 가중된 스트레스는 수상의 고혈압을 한층 더 악화시켰습니다. 처칠의 건강 상태를 숨겨오던 주치의는 천구백사십칠 년 초 일기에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처칠이 낮에는 암페타민으로 버티고 밤에는 진정제로 잠들었다. 더 이상 사고가 비혹하지 않고 충만하던 정신은 고갈되었다. 천구백사십팔 년 초 처칠은 수시간 동안 반신마비와 언어장애가 나타나는 등 뇌졸중 증상을 보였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오십삼 년에 뇌졸중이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잘 준비된 연설 대본 덕에 아주 가까운 사람만 눈치챘을 뿐 인지기능 저하가 노출되지는 않았습니다. 처칠의 언어와 국정운영 능력은 이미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도 부정적인 징후를 보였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막바지의 얄타회담에 참석한 처칠의 인지 상태가 온전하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물론 회담장에서 구체적인 증상이 드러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차 대전이 끝난 뒤 인지장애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전형적인 혈관성 치매 증세가 포착되었고 천구백오십오 년까지 세 차례의 뇌졸중이 발생했습니다. 마침내 자신이 치매임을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상태에 이르러서야 중책을 스스로 내려놓았습니다. 그 후로 십 년을 더 살았지만 뇌졸중은 계속 반복되었고 치매도 점점 깊어져 결국 처칠은 누구도 기억해내지 못하는 가련한 노인이 되었습니다. 두 차례 세계대전으로 혼란에 빠진 영국을 희망의 웅변으로 단합시킨 수상, 탁월한 통찰력과 화려한 언술로 정적마저 자신을 지지하도록 이끌었던 위대한 정치가, 격조 높은 필력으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문장가 처칠도 혈관성 치매를 앓다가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부친의 기일에 런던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처칠의 혈관성 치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치매 전문 매체 디멘시아 뉴스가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